대박 귀여워.
뭐가?
졸기.
뭐가? 신발?
어.
<laughs>
졸기. 너 일로 와봐. 신발 모양 간식이거든? 일로 앉아봐. 어허. 버릇없이. 신발 잘 신는데. 땡겨? 완성! 큰일 났다. 야, 이게 뭐야. 이게 뭐야, 이게. 어, 이게, 어, 어쩌. 야, 이거, 야. 야, 이거 왜 이래, 얘. 걷는 거 왜 이래. 애, 애가 왜 삐꾸됐어? 흡사 그건데, 말. 말. <laughs> 이거 가능, 적응 되겠어?
그럼 금방 적응돼.
저, 금방 적응된다고?
금방 적응돼. 어.
애 상태가 이런데? 간식, 간식으로. 어. 가져봐. 정상적인 걸음걸이와. <laughs>
아, 도도하게 잘 걷는데?
아, 방금 봤어? 턴 하는 거 봤어? 턴? 턴 해봐, 다시. 턴이 이게 어떻게 저렇게 되냐? 어떻게 되냐고. 미치겠다.
어, 다, 엄청 잘 걷는데?
아, 이거 뭐야, 이거. 응? 아, 미치겠다. 이거 뭐냐. 어, 솜이만 당할 수 없지.
구름, 너 이게
야, 구름이, 너, 너 혼자 지금 눈 아프다고 우리가 봐주니까 아주 그냥.
어? 그래, 너 거기가.
쟤, 쟤 도망가는 거 봐. 어. 자, 왔습니다. 자, <laughs> 댄스 파티.
어, 얘 이제 날라다니네.
댄스 파티. 오, 뭐야, 얘.
어이구, 우리 솜이는 이제 적응 끝났어.
아니, 오, 오 분 단자 적응된단 말이야?
엄마, 손. 구름아, 일로 와. 구름.
구름.
아이고야, 야. 얘는 아주 그냥, 아이고야, 야, 야. 한 발. 그래, 한 발씩 시작하는 거야. 한 발씩 시작하는 거야, 그래. 구름아, 처음에 다 힘든 거야. 그래, 한 발씩 시작하는 거야. 응? 움직여. <laughs> 구름, 솜이도 기다리는 거 봐.
대답이 되니?
아.
이제 겨우 두 발.
아, 어, 잠깐, 어, 저 뒤로 가면 안 되지.
일어나.
어. 아,
일로와. 구름.
구름 가고 싶은데 못 가. 야, 솜이는 그냥 뭐야. 아, 구름이 가고 싶은데 못 가. 야, 솜이야. 야. 우리 구름이는 못하고 솜이만 성공.
소리 끝. 다 했네. 끝.
어? 백 개죠. 고생, 고생했어, 솜.
됐다.
빠이빠이. 빠이빠이.